응? 아이고, 올라왔어요?
보라야, 어이구 그래 내 새끼. 와, 진짜 예쁘게 생겼다. 응? 보라 맘마 가지고 간다. 보라야. 보라는 할미하고 지금 처음 보는 거지? 여기 어떻게 해야 돼? 열어. 어이구 우리 보라야. 자, 보라야, 맘마 먹어. 아유 보라, 우리 보라가 진짜 예쁘게 생겼다. 아우 어쩜 이렇게 미인 중에 왕 미인이네 아주. 어머 이뻐라. 맛있게 먹어야 돼 우리 보라.
어, 왔어. 어, 소리 듣고 여기까지 왔어.
방해하지 않을게. 보라야, 여기 냥꼬리에 온 걸 축하해. 많이 많이 먹고 건강하게 자라라. 여자서로 다 나와가지고 좋은 집사님한테 가야 돼. 가서 행복해야 해.
만나자마자 바로 <laughs> 바이바이 해버리려고.
<laughs> 그래, 우리 보라하고 친해져야지. 우리 보라하고는 한 번도 못 놀아줬으니까 이제 할미랑 친해지자. 보라야.
보라가 그냥 좌우로 바닥에 쓱 해봐.
응, 응. 이렇게 이렇게 이거?
어우, 잘해.
아이고 잘하네 우리 보라. 샤샥 샤샥 오구 잘하네. 우리 보라도 아주 노는 걸 좋아하는구나. 응? 샤샥 샤샥. 보라야. 샤샥 샤샥. 오구. 사교성이 대단하네. 응? 보라야. 여기 봐라 우리 보라. 얘 좀 봐라.
왔어.
아이 좋아하네. 보라야 또 가봐 그래. 짜자잔 짜잔 짜잔 <laughs> 짜잔 짜잔.
잘 노네.
<laughs> 아, 보라야 이거 잘 타던데 우리 보라. 자, 보라야 이리 올라와 보세요. 어이구 잘났네 보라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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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보라 여기로 올라와봐. 응.
터널이랑 놀고 싶나?
보라야 여기 봐라. 어이구 우리 여기 있다. 보라. 어이구 잘하네.
우와.
어이구 잘하네. 어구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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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
엄마가 더 신난 것 같아.
아이고 재롱잔치 잘 보자 우리 손주. <laughs> 손녀 우리 손녀. 좋은 집사님한테 가야 돼. 가서 행복해야 해.
우와.
<laughs> 아유, 우리 보라. 우리 보라 할미 좋아해서 좋으네. 고맙네. 응? 낯을 안 가려야지 이렇게 이쁨도 받고 그러는 거지? 그지? 어이구, 어이구. 아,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laughs> 아우, 깜짝이야. 할머니 놀랬잖아.
와, 진짜 깜짝 놀랐어.
아우, 재밌다. 야, 언니들한테 자랑해. 응?
여기 예쁜 토끼도 있어요.
왜 이렇게 예뻐? <laughs> 나 할미랑 노는다 그러고.
맘마 먹자.
응.
인간들 맘마 먹자. 맘마 먹자.
<laughs> 네, 맘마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laughs> 갑시다, 갑시다. <laughs> 난 우리 보라랑 더 놀고 싶은데 너희들끼리 먹어, 밥은.
엄마 맘마 먹어 얼른.
나.
보라.
어머, 그래, 할미 간다고. 할미 또 올게. 그래, 잘했어. <laughs> 빠이빠이 하자. 할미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자. 자네도 빠이빠이.